미국에 있는 파이코어팀 본사, 파이코어팀에서는 개인 간 거래를 허용하고 있다는 게 팩트입니다. 본사에서 허용을 하고 있고 본사에서 된다는데 그런데도 안 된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큰일 난다고. 아직까지도 안 된다고 우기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냐고요. 파이코어팀에서 공식적으로 된다고 하는데 되네 안 되네 하고 있어요. 본사에서 된대잖아요. 허심탄회하게 우리가 톡 까놓고 얘기해 보자고요. 소위 조금 정보 빠르신 분들, 앞서가시는 분들은 이미 다 매집을 해놨어요. 일반 대중들이 매집을 하기 시작하면 가격이 올라서 자기네들이 비싸게 사야 되기 때문에 일반인들한테는 매집 못하게 겁 엄청 줘놓고 개인 간 거래하면 마치 불법인 것처럼 큰일 나는 것처럼 압류되는 것처럼 그러면서 지네들은 싼 가격에 다 매집해놓고 조만간에 mainnet 오픈하거든요. Mainnet 오픈하면 매집하고 싶어도 못해요. 아니 누가 법정화폐로 개인 간 거래를 해요 지금. 다 상품 및 서비스로 하지. 개인 간 거래 한 사람은 붙잡아놓고 얘기해봐요. 법정화폐로 거래했냐고. 다 이렇게 했다고 하지. 자, 오늘은 조금 예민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투피 거래, 일명 개인 간 거래입니다. 개인 간 거래를 해도 되느냐, 안 되느냐, 합법이냐, 불법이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주제에 관련된 문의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민한 주제이긴 하지만 누군가는 명확하게 한 번쯤은 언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저 파이코인 박사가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단다는 심정으로 최대한 팩트에 기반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부터 이런 잘못된 소문이 퍼졌는지 모르겠는데 개인 간 거래가 불법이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요. 파이코어팀에서는 피투피, 개인 간 거래를 공식적으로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휴대폰 파이앱에 들어가셔서 비밀구절 입력하셔서 지갑에 들어와 보시면 개인 간 거래에 대한 파이코어팀의 공식적인 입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파이코어팀의 공식적인 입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폐쇄형 mainnet 알림, Pioneer to pioneer 사용자 간 거래 허용, Pioneer to app 사용자와 앱 간 거래 허용, App to pioneer 앱과 사용자 간의 거래는 아래와 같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파이코어 팀에서는 이 폐쇄형 mainnet 상태에서도 개인 간의 거래뿐만 아니라 모든 거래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파이 앱을 통해 파이를 상품 및 서비스로 교환, 파이 앱 안에 있는 앱에서 상품과 서비스로 교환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이고, 대표적인 게 파이체인몰 같은 걸 이야기하는 거겠죠. 상품 및 서비스에 대한 개척자들 간 파이 전송. 현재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개인 간 거래는 이 앱을 통해서 거래되는 비중보다는 이 상품 및 서비스에 대한 개인 간 거래, 이 부분이 아마 주를 이루고 있을 텐데요. 이 상품에 대한 범위는 특별한 조항이 없기 때문에 모든 상품이 대상이 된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항목은 상품보다는 서비스입니다. 특별한 단서 조항이 없기 때문에 법률적으로 접근한다 하더라도 거의 모든 상품과 서비스가 다 가능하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사용은 금지됩니다. 파이를 법정화폐로 교환하는 것, 파이를 다른 암호화폐로 교환하는 것, 법정화폐 또는 기타 암호화폐의 향후 약속을 위한 파이 전송. 개인 간 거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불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이 첫 번째 법정화폐로 교환하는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삼고 계시거든요. 지금 현재 보이지 않는 많은 곳에서 개인 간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법정화폐로 교환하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전 본 적도 없고요. 예. 개인 간 거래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거래 안 해요. 법정화폐로 거래 안 한다고요. 상품 및 서비스 이 항목을 활용해서 적법한 방법으로 다들 거래를 하고 계세요. 손으로 달을 가리키는데 이 법정화폐, 이건 손톱입니다. 달을 보시라고요. 여기 상품과 서비스, 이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개척자들 간 파이 전송, 이게 달이라고요. 남들은 다 달을 가지고서 이야기하는데 왜 자꾸 손톱에 얽매여 계시냐고. 자, 결론입니다. 파이코어 팀에서는 개인 간 거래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용은 금지가 됩니다. 이 아래 세 가지 방법으로 개인 간 거래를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위에 요렇게, 자, 이렇게 거래를 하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거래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고 어렵다고 판단하시면 파이코인을 합법적인 방법에서 개인 간 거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 아래 연락처로 이 파이코인 박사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pioneer 분들 중에 앞서가시는 분들은 이미 이 상품 및 서비스에 대한 개척자들 간의 파이 전송을 통해서 매집을 많이 해놓은 상태이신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이분들이 앞서가는 거라고 저는 진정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요거를 제외한 모든 개인 간 거래는 파이코어 팀에서는 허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간 거래에 관련된 판단은 저의 의견과 반대 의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개인 간 거래는 본인들의 선택이기 때문에 개개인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